하이미미 행복 나눔입니다. 미스트롯2 2라운드 결승전 참가자 번호를 알려드리겠으니 여러분들의 소신 있는 투표하시기 바랍니다. 은가은 씨는 1번이고 섹시하고 아름다우며 노래도 참 노력하는 스타일입니다. 정말 하나하나 따지면 모두가 우승자입니다. 기호 2번 김다현 양은 청학동 딸로서 진으로 뽑히기도 했으며 단체 팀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감성 죽이는 김다현 양은 회령포와 어머니, 훨훨훨 등 많은 곡을 불러주었습니다. 기호 3번 양지은 씨는 윤태화, 전유진과 함께 미스 유랑단 출신으로 빛을 보지 못하였으나 시청자들은 그때 양지은의 실력을 알아보았습니다. 진달래 학폭으로 탈락됨으로 인해서 정말로 전화위복이 된 양지은 씨. 윤태화 씨도 탈락되고 전유진 씨도 탈락되었는데 유일하게 남은 양지은 양은 윤태화 씨와 전유진 양의 그 못다한 모든 노래를 정말 불러준 것 같습니다. 우리 양지은 양은 마음씨도 착해서 아빠에게 이식 수술까지 해주신 분입니다. 노래 실력도 너무 good입니다. 기호 4번 홍지윤 씨는 다리의 부상에도 불구하고 많은 연습을 하였고 또 춤, 노래, 외모 모든 것이 갖추어진 정말 능력 있는 가수라고 생각합니다. 홍지윤 씨는 노래를 부를 적마다 깜짝깜짝 놀라게 해주는 정말 놀라운 실력자이십니다. 베띠오라에서 또 오라 신곡까지 너무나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김의영 씨는 5번입니다. 5번 김의영 씨는 재도전부로 탈락되었다가 다시 재도전하여 탑7 안에 들게 되었습니다. 평소 노래를 부르실 때는 얌전하고 조신하고 인상도 참 좋았습니다. 김의영 씨는 사랑여행을 불러주셨고 도찐개찐으로 변화를 주었습니다. 늘 점잖은 것만 하다가 요번에 2라운드에서는 좀 밝고 화려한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. 기호 6번 김태연 양은 어려서부터 국악을 배웠고요. 정말 신동인 것 같습니다. 장윤정의 바람길을 불러서 정말 히트를 쳤고 많은 분들이 영상을 올리기도 했습니다.
김태연 양은 유독 장윤정이 극찬을 하였던 것 같고 많이 칭찬했습니다. 7번은 별사랑입니다. 기호 7번 별사랑님은 현역 가수로서 댄스도 엄청 잘 치고 매스컴을 타다 보니까 짧은 치마를 입고 싶지 않아도 입을 적이 너무나 많다고 했습니다. 그것이 좀 마음이 안타까웠고요. 2라운드 결승전에서는 돋보기를 불러주었습니다. 영탁 씨의 노래랑 거의 풍이 비슷하긴 했습니다. 완전한 변신의 모습이었습니다. 나의 소중한 한 표가 무효 처리되지 않도록 투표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투표를 하실 때는 생방송 중에만 가능하다고 합니다. 샵 4560을 누르시고 그곳에다 해당 번호를 누르시면 됩니다. 여러분 소중한 투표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